아니,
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
오늘 먹을 거.
오늘 먹을 것은 컵라면 하나.
이거 다니엘 소개시켜줘. 이렇게 들어야지.
오늘은 진라면인데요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덜어 먹어야 되잖아. 이렇게. 덜어서 먹는 거. 오, 맛있게 잘 먹는데. 너무 맛있다. 잘 먹네. 무슨 맛이에요, 다니엘?
아, 이게 순한 맛이라고 적혀 있어서
순한 맛이야. 그 구독자님들한테 순한 맛 먹는다고 해줘야지.
순한만 먹으면 돼요, 진라면.
오, 잘 먹는다. 이거 어떻게 음식을 이렇게 잘 보이게 해주지?
그러니까 이 밑에 뭐 받쳐줘야지.
그지? 오, 너 되게 잘 먹는다, 다니엘. 누나 덜어줄게. 오늘 아침에 뭐 먹었었지, 다니엘? 이게 점심이잖아. 아침에 뭐 먹었는지 말해드려.
아침에 먹은 것은 감자튀김과 햄버거.
이렇게 하면 구독자님들한테 잘 보이지, 다니엘.
근데 의자가
다니엘 여기 앉아. 그래. 하나 더 앉을래?
누나 아까
응.
팔 보였는데
팔은 괜찮아. 응. 응.
그냥
응. 되겠다. 오, 잘 먹는데. 괜찮다. 그지? 물도 갖다 줄까?
알겠어.
아, 계속 다니엘 먹어. 이거 무슨 물이야?
설명해줘야 다니엘 무슨 물인지.
보리차잖아.
보리차인데 맛이
맛이 시원해?
우악.
왜 우액이야?
맛없어.
왜 맛없어 이건? 맛이 없다는데?
이거 뭔가 이상한가?
어, 이상한 거 상했나 봐.
<laughs> 이거 언니 그거 같아.
뭐?
청국장 아니야?
진짜?
냄새 맡아봐.
어? 식초 맛 나. 어.
잠깐만요. 시청자가 오지.
아, 이상한 거 먹였네.
아, 미안하다.
다시.
아, 의도치 않게 참치를 먹었네. 이게 뭐였어? 저 저거 맞지?
그건가 같아. 저거 바나나 식초 이런 건가 봐.
아, 다니엘 미안. 아까 바나나 식초였어. 바나나 식초였어, 다니엘. 시큼했지? 이건 물 맞아. 이건 진짜 말 맞아. 이건 보리차 맞아. 응. 미안, 미안. 이제 맞지? 미안, 미안. 지영이 누나가 잠깐 실수했다.
맛있네.
그지? 왜 안 배부르면 그만 먹어.
실수 상한보이 잘 줬나?
그니까. 상황보리차가 아니라 바나나 식초. 바나나 식초.
다니엘 씨 밥 말아 먹을 거예요?
밥은 생략해, 오늘? 밥은 배불러서 생략?
밥은 좀 있다가
그지? 밥은 좀 이따가 먹고, 그리고 오늘은 라면만 먹고,
오늘 라면 먹방이니까.
라면 먹방 하자.
진행.
잘 먹네. 오, 목 넘김 죽이는데. 오, 막 밀어버리는데. 잘 먹네. 아니, 좀 이따 이것도 먹방해. 밤에.
좀 지난번에 먹었다가 그만 먹은 거였는데.
배불러 지금? 아, 그래? 배불러 지금? 배부르면 라면 그만 먹어도 돼, 다니엘.
아, 매워. 카메라 동영상 찍고 있는 거 다 들었어. 아, 응.
오늘 아침에 먹은 버거킹 영상도 찍을 걸 그랬다, 그지?
지금
나 입술 닦을까?
이게 7분이고 이게 8분인가?
입술 닦을래? 입 좀 닦을래?
네.
응.
이게 8분인가? 분인가?
어, 맞아. 지금 8분 동안 찍었네?
8분 동안 찍었네.
배부르면 그만 먹어도 돼.
8분 동안 찍었습니다.
이제 그만 먹을까? 잘 먹는다.
이 편에서
이 편을 계속해?
계속 하겠습니다.